Hello everyone. 여러분 반가워요. 최낙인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관광 정책 기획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관광 그 정책에 대해서 그리고 정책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 정책 과정 중에서 제일 먼저 첫 번째가 이제 기획입니다. 기획 과정입니다. 모든 그 일을 할 때는 먼저 기획을 하게 되죠. 머릿속에 먼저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우리의 아이디어에서부터 이제 모든 일들이 이제 추진이 되게 되는데, 이 머리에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디어에서부터 모든 그 과정이 하나의 기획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정책 기획의 의의에 대해서 먼저 살펴봅니다. 자, 기획은 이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무엇을 할 것인가? What to do죠. 무엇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또 무엇을 만들 것인가? 또는 무엇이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이 바로 이제 기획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기획을 하기 위해서는 그 수단이 있어야 됩니다. 수단. 그러니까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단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목표 달성하기 위한 수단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지난번에도 예를 들어 설명을 했지만, 서울에서 부산까지 물류 이동을 할 때 비행기로 갈 거냐, 또는 뭐 선박을 통해서 갈 거냐, 또 고속도로를 갈 거냐, 열차를 이용할 거냐, 여러 가지 그런 수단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것, 그러니까 그 적합하다는 것은 우리가 실현 가능한 것입니다. 가장 좋고 바람직한 그런 거는 아니고 우리의 상황에 맞게 지금 가장 우리 상황에 맞는 최적합한 그러한 수단을 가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장래의 모든 활동을 결정하고 준비하는 그런 과정, 계속적인, 이거는 이제 하나의 프로세스, 계속된 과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doing이라는 의미가 맞을 겁니다. doing, 진행형이죠. 프로세스입니다. 또 기획은 계획과 다른데요. 기획은 영어로 우리가 plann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계획은 plan이라고 하는데요. 계획은 그 기획을 통해서 생겨난 결과물을 우리는 계획 또는 계획서, 계획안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획 과정을 거쳐서 계획을 세워나가는 거죠. 그 계획을 세워가는 모든 활동 과정을 기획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계획보다는 훨씬 더 포괄적이고 범위가 크고 또 과정적이고 계속적인 그런 관념으로 파악을 하면 맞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획은 what to do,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why to do, 왜 해야 하는가, 즉 to will the future, 미래를 의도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기획인데 그 기획은 결국은 의사결정을 하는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을 하는 하나의 프로세스다, 과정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doing이면 doing, 계속 진행되는 과정이다. 따라서 기획은 이 일련의 의사결정 과정이나 그 결정을 하고 나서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져야 돼. 행동 방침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 이것을 기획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기획의 본질적인 특성을 <clears throat> 살펴보겠는데요. 자, 기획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기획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하나의 의사결정 과정과 행동 방침을 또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기획이 어떤 또 본질적인 특성이 있느냐? 첫 번째는 목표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목표 지향적이라는 겁니다. 목표 지향성이죠.
어떤 목표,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할 때는 정책을 할 때는 그 정책을 이루기 위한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을 제시하는 그런 과정이다. 그러니까 기획이. 그러니까 목표를 반드시 달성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획은 미래에 하는 일이에요. 미래에. 현재나 과거가 아니에요. 미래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미래지향적인 거죠. 미래에 바람직한 활동 계획을 준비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기획은 합리적이고 지향성을 가져야 됩니다. 합리성과 지향성. 이 기획은 합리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합리적. 합리적이라는 말은 모든 사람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가치가 배분이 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모든 사람에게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모든 사람의 뜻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최적 수단을 탐색을 하는 거예요. 기획은 아까 얘기했듯이 가장 최고의 수단, 바람직한 수단을 탐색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실현 가능한 수단을 탐색하는 거죠. 그런 것을 의사결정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계속된 준비 과정이다. 기획은 어떤 조직이 그들이 집행할 계획적인 모든 결정들, 작은 거에서부터 다 이런 결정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계속적인 프로세스예요. 프로세스, 과정, doing이에요. Doing. 예, 계속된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기획은 <clears throat> 왜 중요한가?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획은 목표를 명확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어떤 정책이나 또는 모든 사업이나 일을 추진할 때 반드시 목표가 있는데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을, 가장 적합한 수단을 찾아나가는 것, 탐색하고 의사결정하는 모든 과정을 기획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기획을 통해서 목표가 더욱더 명확하게 되고요. 또 장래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 미래지향적이라고 그랬어요. 기획은 그러니까 과거나 현재에 할 일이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죠. 장래를 대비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기획이 왜 중요하냐면 자원을 최적, 가장 효율적으로 적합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돈을 많이 들여서 하거나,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나, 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나, 많은 인력을 사용하거나 해서 하면은 누가 아무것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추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뭔가? 그 다음에 가능하면 경비, 비용을 줄이고 노력도 줄이고 인력도 절약하고, 이게 바로 효율적인 거죠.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획을 통해서 사전에 조정을 하거나 내부 컨트롤, 통제 수단이 된다는 겁니다. 자, 기획을 통해서 우리가 최적 대안, 최적 순환을 마련하고 우리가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런 것들을 우리의 상황에 맞게 조정을 하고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획을 통해서 이게 가능해요. 기획을 하지 않으면 그냥 시행을 하게 되면 제대로 조정이나 통제가 안 됩니다. 비용은 비용대로, 노력은 노력대로, 사람은 많이 또 인력은 투입이 돼야 되고, 그러면서도 일이 성공적으로 끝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획은 행정의 안정화를 꾀해주는 겁니다. 행정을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정책 수행이나 또는 행정 그런 활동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기여를 한다는 겁니다. 기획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타당성과 효율성을 제고 높여주는 거예요.
기획을 통해서 정책 수립을 하고 정책을 집행을 하기 때문에 그 타당성이나 또는 효율성을 더욱 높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변화와 개혁을 촉진한다는 거예요. 이 기획을 통해서 변화에 대비할 수 있고 또 개혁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획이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기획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책기획의 본질적인 개념으로 들어가서 기획의 본질적인 개념이 뭐냐? 그것은 바람직한 상태로, 미래에 바람직한 상태로 변화를 꾀하는 것이 바로 이제 기획의 본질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발전입니다. 발전. 미래의 바람직한, 그러니까 현재보다 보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를 꾀하는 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발전이죠. 기획을 통해서 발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채드윅이라는 그 학자는 기획의 본질이 뭐냐? 미래에 관해서 미리 행동 방안을 강구하는 과정이다. 미래지향적이죠. 또 미래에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미리 결정하는 거죠. 미리 따져보고. 이게 채드윅의 주장이에요. 그 다음에 뉴만은 what to do, 무엇을 할 것인가를 미리 사전에 결정하는 것이다. 비슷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예츠켈 드로우는 유명한 학자인데요. 최적의 수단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가장 바람직한 수단이 아니에요. 최적 수단, 우리가 가장 활용할 수 있고 실현 가능한 그런 수단을 가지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장래에 할 행동에 앞서서 미리 결정하고 준비하는 과정이다. 즉 목표 설정을 위한 수단을 강구하고 행동을 결정하는 과정이다. 예. 이 드로우의 이 기획의 본질에 대한 이 정의가 아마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드로우의 그 기획의 본질, 이 개념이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기획의 그래서 기본 철학은 기획은 합리성과 통제성을 가져야 된다. 즉, 기획은 합리적인 계산, 합리성이죠. 그 다음에 효과적인 통제, 통제성. 이게 바로 기획의 기본 철학이에요. 미리 사전에 준비함으로써 합리적으로 정책을 추진할 수 있고 그거를 추진하기 위해서 컨트롤, 통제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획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획의 특성은 뭐냐? Planning is a, 그 다음에는 뒤에 이제 붙이면 됩니다. 기획이란 하나의 과정이다. Planning is a process. 기획은 하나의 과정이에요. doing이에요. 프로세스예요. 하나의 그 과정입니다. 정책을 기획하고 결정하고 집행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피드백까지 하는 이런 모든 전 과정을 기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planning is preparing입니다. 기획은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준비한. 미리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또 행동 방침을 미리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기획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planning is a set of decisions. 하나의 의사결정, 일단의 의사결정이다. A set of, 재결정이다. 네. 일단의 여러 가지 결정들이다. 그러니까 작은 결정들을 다 해나가는, 의사결정을 해나가는 것이 바로 기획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planning is a action or a execution oriented. 행동지향적 기획은. 자, 기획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합니다. 그 의사결정은 반드시 행동이 뒤따라야 돼요. 반드시 실현 가능해야 돼요. 반드시 그거를 집행을 해야 돼요. 아무리 좋은 의사결정, 아무리 좋은 기획을 해도 실제로 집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planning is a future oriented. 미래지향적인. 기획은 앞으로 해야 할 행동, 앞으로 해야 할 일을 결정하는 거, 행동하는 걸 결정하는 거죠. 그 다음 목표지향적. Planning is a ends oriented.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들 중에 최적 수단을 강구하고 결정하고 하는 것이 기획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획은 planning is a optimal means, 최적 수단을 제시하는 겁니다. 최적 수단이라고 해서 가장 실현 가능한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 여건에 맞는, 우리의 상황에 맞게 수단을 정하는 것, 결정하는 것, 제시하는 것. 이게 바로 기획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자, 정책 기획 과정입니다. 기획의 과정인데요. 이 정책 기획 과정은 이러한 사이클을 형성하고 있어요. 사이클. 자, 먼저 이런 모든 전 과정이 전부 다 아까 얘기했듯이 기획이에요. 기획을 통해서 계획이 수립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계획이 수립이 되면 이거는 집행이 돼야 되겠죠. 집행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집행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평가한 거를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그거를 다시 조정하고 반영하는 것이 환류, 피드백이죠. 계획은 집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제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집행은 그 계획의 그 사실 자료를 또 보내줍니다. 그 다음에 집행은, 평가는 집행 실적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죠. 평가에서 잘못된 건 시정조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계획은 평가를 위한 기준을 마련해 주는 거예요. 평가 기준을. 그러니까 목표가 있어요. 목표는 하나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인풋과 아웃풋은 효율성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평가해서 이것들을 다시 재반영하는 피드백 과정, 이런 전 과정을 우리는 기획 과정의 하나의 사이클이다. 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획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 기획을 얼마나 우리가 잘 달성을 하고, 또 기획을 통해서 어떤 계획을 수립하고 또 좋은 의사결정을 하고 또 미래에 대한 어떤 행동 방침을 잘 결정을 했을 때 그 정책은 성공적이다. 또는 그 정책이 제대로 집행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일에 앞서서는 반드시 기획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거 여러분 상식적으로, 기본 상식으로 다 여러분이 숙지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